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통장 내역, 야식을 시킨 기록, 친구에게 보낸 송금 내역, 심지어 말 못할 흑역사 결제 기록까지. 이 모든 게 인터넷에 마치 공개 게시판처럼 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투명한 건 좋은데 세상이 나를 너무 잘 알고 있는 느낌. 솔직히 좀 무섭죠? 그런데 지금의 블록체인이 딱 그렇습니다. 너무 투명해서 오히려 더 위험해진 기술이죠. 이 불편함을 해결하고자 나온 프로젝트. 그게 바로 미드나잇입니다. 블록체인은 기본적으로 모든 기록이 공개되는 구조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보냈는지, 어떤 지갑이 어떤 앱을 사용했는지, 지갑 간 이동 패턴까지 모두 드러납니다. 여기에 거래소의 실명인증, 즉 케이와이씨 정보가 결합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이 지갑 주소는 당신이다. 이렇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여러분의 잔고, 소비 습관, 투자 성향 같은 완전히 사적인 정보까지 노출될 위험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 투명성 문제는 개인보다 기업에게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기업은 절대로 외부에 공개할 수 없는 정보를 다룹니다. 원가, 마진, 고객 데이터, 공급망 구성, 계약 조건과 영업기밀까지. 하지만 기존 퍼블릭 블록체인은 데이터가 올라가는 순간 사실상 모두에게 공개되는 방식입니다. 즉, 기업이 on-chain을 활용하려고 하면 민감한 정보가 그대로 노출될 위험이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말합니다. 블록체인은 좋은 기술이지만 이 구조로는 우리 데이터를 on-chain에서 다룰 수 없다. 결국 이 완전 공개 구조 자체가 기업 도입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기업은 기존처럼 중앙화된 데이터베이스만 쓰면 될까요? 필요한 정보는 내부에서 관리하면 되니까 겉보기엔 문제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여기에도 한계가 뚜렷합니다. 첫째, 내부 직원이 기록을 바꾸면 외부에서는 그 사실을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둘째, 여러 기업이 함께 일할 때 서로의 데이터를 완전히 신뢰할 수 없어 검증 절차가 끝없이 늘어나고 비용도 증가합니다. 셋째, 규제기관과 감사기관은 위변조 불가한 원본 기록을 요구하지만 중앙화 디비는 구조적으로 이를 충족하지 못합니다. 즉, 기업은 데이터는 내부에 숨기고 싶지만 이 데이터가 진짜라는 사실만은 외부에 증명하고 싶다는 요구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퍼블릭 체인도 기존 디비도 이 요구를 동시에 만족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해결책이 바로 미드나잇입니다. 미드나잇은 프라이버시에 특화된 카르다노 사이드체인입니다. 기존 퍼블릭 체인의 과도한 투명성을 해결하고 중앙화 데이터베이스의 조작 가능성도 해결하는 새로운 데이터 처리 모델을 제공합니다. 미드나잇의 철학은 단순합니다. 첫째, 데이터는 숨긴다. 둘째, 증명만 공개한다. 셋째, 필요한 만큼만 선택적으로 보여준다. 이 구조 덕분에 기업은 민감한 데이터는 내부 데이터베이스에 안전하게 보관하면서 외부에는 이 데이터가 진짜다라는 증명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즉, 블록체인의 신뢰성과 기업의 프라이버시를 동시에 가져오는 새로운 방식입니다. 미드나잇이 이런 방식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은 제로지식증명, 즉 ZK 기술입니다. 미드나잇에서는 실제 데이터는 기업 내부 데이터베이스에 그대로 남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에는 이 데이터가 조건을 충족했다라는 증명서만 올라갑니다. 블록체인은 결과만 알고 실제 내용은 알지 못합니다. 즉, 내용은 안 보여주지만 규칙은 정확히 지켰다는 것을 증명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이 미드나잇이 기업이 원하는 프라이버시와 블록체인의 신뢰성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는 핵심 기술입니다. 그럼 기업은 실제로 어떻게 미드나잇을 사용할까요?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크탑이 운영하는 크탑 슈퍼는 라면 업체, 음료 배달기사, 손님, 세무서 등 여러 사람과 거래합니다. 하지만 모두에게 같은 정보를 보여줄 필요는 없죠. 라면 업체에는 대금 처리 완료만, 배달기사에게는 받을 박스 수만, 세무서에는 매출 합계만 보여주면 됩니다. 경쟁사에는 아무것도 공개하지 않고요. 크탑 슈퍼가 누구에게 무엇을 보여줄지 직접 선택할 수 있게 만든 것이 바로 미드나잇의 선택적 공개 기능입니다. 프라이버시 기능을 내세운 블록체인은 이미 여러 개 있습니다. 모네로나 지캐시는 모든 걸 완전히 숨기는 방식이고, 알레오나 에즈테크는 개인 중심의 프라이버시 연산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기업이 실제로 쓰기에는 불편함이 많습니다. 미드나잇은 다릅니다. 전부 숨기는 것도 아니고 전부 공개하는 것도 아닙니다. 필요한 만큼만 골라서 공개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개인이 아니라 기업, 기관이 실제로 쓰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 카르다노의 보안성과 검증된 합의 구조가 더해져 현실 비즈니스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프라이버시 체인이 된 것입니다. 미드나잇에는 두 가지 자원이 있습니다. 먼저 나이트 토큰은 카르다노 메인 체인에서 발행되며 보안, 거버넌스 참여에 사용됩니다. 또한 나이트를 보유하면 더스트를 생성할 수 있는 권한이 생깁니다. 반면 더스트는 미드나잇 체인에서 실제로 쓰이는 수수료와 smart contract 실행용 소모형 연료 자원입니다. 시장에 거래되는 토큰이 아니라 나이트 보유량에 따라 지정된 주소로 꾸준히 만들어지는 발전기에서 나오는 전기 같은 개념입니다. 이 구조 덕분에 미드나잇은 토큰 가격과 실제 운영 비용을 분리해 기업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체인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토큰 하나로 하면 안 될까? 왜 나이트와 더스트를 나눴을까? 가장 큰 이유는 기업이 비용 예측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토큰으로 운영비와 수수료를 모두 처리하며 토큰 가격이 오르내릴 때마다 기업의 비용 계산이 불안정해집니다. 그래서 미드나잇은 운영 권한은 나이트, 사용 비용은 더스트로 분리했습니다. 특히 더스트는 네트워크 사용량 기반으로 설계되어 토큰 가격 변동과 실제 비용이 분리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가격이 흔들려도 운영비는 안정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미드나잇의 핵심은 단순한 프라이버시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데이터가 누구에게 보일지 내가 결정하는 통제권입니다. 데이터는 기업 내부에 안전하게 남겨두고 필요할 때 필요한 사람에게만 필요한 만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은 그 증명이 진짜임을 보장해줍니다. 이 구조야말로 블록체인이 현실 세계에서 제대로 사용되기 위해 오랫동안 부족했던 마지막 퍼즐이었습니다. 이제 미드나잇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